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 갈대 밭을 배경으로 해서 태극 에프엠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는 죄명정당 준연동형 발표 후 유튜브 방송 평가 분석 좌파 싸우는 척 하면서 밀실에서 나눠 먹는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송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 방송을 예, 우쪽, 좌쪽, 어, 중도 쪽 예, 망라해서 유튜브 방송을 봅니다. 어제 이재명이가 준연동형을 발표한 이후에 여러 유튜브 방송에서 방송한 내용을 청취를 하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얘기들 가운데 주로 부정적인 그런 얘기들을 했길래 그거를 들으면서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오늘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저께죠. 그저께 이재명이가 어, 양산을 가서 이재명이를 만나가지고 예, 그때 이제 명문정당이라고 그랬죠. 음, 명문정당이라고 그랬죠. 어제 저는 고영신 티비를 주로 보면서 정리를 했습니다. 네, 본래는 그 세 사람 것을 모아서 정리를 했는데, 에, 원래 제목은 이제 연동형 선택과 원칙과 상식 그리고 폐륜정당 유튜브 방송 평가 분석 이렇게 이제 제목을 달았는데, 방금 전에 알려드린 대로 어제 이제 연동형 발표 후에 있었던 그 내용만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원칙과 상식 그리고 모레는 폐륜 정당에 대해서 나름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고영신 티비를 보고 하니까 말이죠. 거기서 이제 한 분 그 대담하는 분이 나와가지고 같이 얘기를 하는데, 연동형 선택 후에 여기는 이제 그 명문정당인데 명문정당이 아니라 죄인정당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이제 죄인이 예, 여기서는 이제 제, 자이에 예, 아이 찍어가지고 죄인정당인데 죄인정당으로 발음이 나온다는 거죠. 그 포천에 가면은 죄인폭포라고 있다고 그러죠. 예, 그래서 죄인정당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제 이재명이가 원래 그 국민의힘에서는 병립형을 주장했잖아요. 이백오십삼 석은 지역구에서, 그리고 사십칠 석은 그 정당의 비율에 따라서 이제 비례, 정당에 하는 비리, 그 득표율에 따라서 이제 그 의석을 마흔일곱 석을 배분해 가는 거. 이천십육 년까지는 계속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이십 년에 그 이거를 이제 바꾸었죠. 정의당이 그때 이제 자기네들 뭐 한 이십 석 돼서 원내 교섭단체가 될 줄 알고 그렇게 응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그때 당시에 이것을 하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어, 너희들 준연동형을 하면은 우리는 위성정당을 만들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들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 얘들은 만들어 가지고 뭐 최강욱이, 김의겸이, 뭐 윤미향이 이런 정말로 그 수준 이하의 저질 국회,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대 국회 가운데서 제 이십일 대 국회가 완전 국회의원들이 저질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들은 지금 현재 어제 그 이재명이가 얘기하기를, 아, 민, 그 국민의힘에서, 어, 어? 국민의힘에서 만드니까 자기들도 만든다. 그래서 미, 그 국민의힘에서는 미래국민당이라고 이렇게 이제 만든다고 뭐 발기대회까지 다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 핑계 대면서 이게 만드는 게, 그러니까 위성 준연동형을 하지 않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 구차하게 자기네가 그렇게 하면서 남 핑계를 댄다고 하는 어제 두 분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 이제 여기에는 이제 무슨 뭐 말을 바꿔가지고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되는데, 뭐, 응? 통합형 뭐 비례대표제라. 그러니까 이제 조국이, 송영길이, 그리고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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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무슨 녹색정의당까지 다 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이가 이제 친문을 배제하고 하려고 했는데, 에, 그래도 양산을 가가지고 문재인한테 얻어맞고, 얻어맞고, 이제 원래는 병립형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에, 지금 현재 그 준연동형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그러니까 이 패널들이 하는 얘기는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은 신뢰가 없는 친구, 그러니까 아주 그 어제 고약한 얘기들을 다 하더라고요. 신뢰 없는 친구, 헌신짝, 약속 못 지키는 자, 인간 됨됨이 안 된 자, 정상배, 꼼수, 변칙, 악덕기업, 변덕과 편법, 불법, 무법을 양산하는 정말로 있어서는 안 될 이런 사람이라고 했고, 그리고 사 년 전에 이제 위성정당을 보면은 걸려 있는 것이 저질 현수막만, 그 잔챙이들, 시민단체 잔챙이들 모아가지고, 에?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는 지 일 번에서 십 번까지는 이재명이 똘마니, 그리고 십일 번부터서는 이제 그, 그 뭐 시민단체, 에, 자기 앞에 줄 서는 아이들 이렇게 이제 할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이재명이는 병립형으로 하려고, 그러니까 광주에서 발표할 때 두 가지를 있었다고, 두 가지 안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병립형도 있었고 준연동형도 있었고. 그러니까 뒤에 그 눈을 멀끔멀끔 쳐다보는 저기 저 뭐야 정청래는 병립형을 발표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어, 연동형으로 발표를 하니까 이제 멋쩍어 가지고 그렇게 눈만 멀뚱멀뚱 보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이재명이가 양산에서 이, 그 문재인하고 만나가지고 삼십 분 동안 독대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나눠 먹고 나눠 먹자. 그러니까 이 좌파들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는 뭐 그냥 근사한 얘기를 하면서 뒤에서는 이렇게 꼼수 나눠 먹는 겁니다. 이런 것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패널들이 하는 얘기는 야합, 타협, 사과는 한마디도 없고 네 번 사과를 하고 밀실에서 민주주의 수레바퀴를 완전히 빼버리고 비례연합당장 한 명이 좌지우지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이 오천만 명이라고 했을 때 오천만 명이 관여할 투표법을 이재명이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제 떴다방을 만들고 민주당 줄 세우기. 그리고 이제 오늘 그 어제 이제 오늘 아침에 나온 만평에는 엘로도 들고, 엘, 엘로드라고 하는 게 이제 그 저 물이 있는가 산소를 볼 적에 물이 있는가 없는가 양쪽에 이렇게 들고 하잖아요. 그 엘로드를 들고 돌고 돌아가지고 원위치로 왔다고 하는 이제 만평이 나오기도 어, 하고 그랬습니다. 비례투표지가 지금 현재 보면은 어제 이제 이분들이 하는 얘기 가운데서는 비례 정당에 이거를 넣어야 된다는 겁니다. 뭐를 넣어야 되는가 하면은 제일 밑에다가, 음? 제일 밑에다가 번호 써가지고 지지정당 없음을 넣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지정당 없음. 그러면은 그 저기 비례대표 당에 대해서 찍으면은 지지하는 정당이 없으면은 지지정당 없으면은 거기다가 찍으면은 저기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유럽에서도 처음에 이걸 하다가 지금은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준연동형으로는 한 이 점 육 퍼센트, 병립형은 삼 퍼센트를 얻어야 이제 국회의원 한 석을 얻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 곳에서는 당이 하나 만들어지는데 돈 봉투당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돈 봉투당.
돈 봉투다. 그러면서 자극적인 발언, 발언을 하면서 이 선거를 신성한 자기의 정책을 가지고 국민에게 어필을 해가지고 자기의 국민의 신임을 얻어야 되는데 완전히 호탁하는 저질스러운 선거판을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임종석, 노영민, 고민정, 윤건영 정도는 아, 살려주라 하는데 오늘 안민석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킨 사람들 물러나라고 그러고, 뭐 임혁백인가요? 그 저 뭐 고려대 교수, 이, 이 정신 나간 양반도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 정부에 책임 있는 사람들은 나서지 말아라. 예, 그렇습니다. 김경수는 이제 영국에 가 있죠. 예. 그러니까 임종석이를 해놓으면은 임종석이가 나중에 그 이재명이하고 이렇게 맞짱 뜰 입장이 되니까 아예, 예, 맞짱 뜰 사람은 싹부터 잘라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 배지를 달기 위해서 문재인은 그 칼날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김정숙이 지금 김정숙이가 비행기 타고 어디 뭐 인도 타지마을인가 갔잖아요. 예, 서창호가 지금 저 사이인데 그 저기 이상직이하고 그 뇌물 거래가 있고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 서창호도 지금 현재 완전히 이제 그 저기 저기 압수수색을 당했죠. 삼자 뇌물. 예. 그리고 그 저기 응? 문다혜 그 아들놈이가 외손자 태국에서 있을 때 사천만 원. 서창호는 그 이상직이가 월급을 칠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저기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렇게 줬다는 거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형수한테 쌍욕한 양심 없고 적반하장 유분수 도덕과 말과 행동이 다르니까. 그러면서 어제 이제 그 패널 가운데 한 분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이재명이가 죽어서 염라대왕 앞에 딱 갔다는 겁니다. 그러면 염라대왕이 너 이재명 맞냐 이렇게 이제 물으면은 염라대왕 앞에 이재명이가 저 이재명 아닌데요 이렇게 이제 대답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천십육 년에는 김무성이 옥새 들고 나리샤 했잖아요. 예. 우파 들고 좌파처럼 배워서 배워라. 음. 좌파는 싸우는 척하면서 밀실에서 이렇게 예, 나눠 먹는다. 이렇게 어제 얘기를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저 가벼운 마음으로 가볍게 한번 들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 이재명이가 연동형을 발표를 하고, 음? 연동형을 발표를 하고 어, 유튜브에서 방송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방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썸네일에 보시는 것처럼 죄명정당, 그러니까 여기는 제명이 아니라 죄명정당 준연동형 발표 후 유튜브 방송 평가 분석, 좌파는 싸우는 척하면서 밀실에서 나눠 먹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공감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늘도 갈대숲을 배경으로 해서 방송을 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